자, 불의 거인은 기마전으로 상대합니다. 그리고 처음 쓰는 슬컨으로 피해줄 거예요. 만약 탔다 내렸다 이렇게 무적 시간이 있기 때문에 살짝 피해주고, 왼쪽 발목, 왼쪽 보호대 보이죠? 여기만 발목, 발목, 발목. 스태미나 없으니까 살짝 붙여주고 채워주고요. 기마전하고 뭐 대검 같은 장검 같은 거 쓰면 스태미나가 빨리 달아요. 스태미나, 스태미나도 좀 주시해주면서, 그리고 저기 fireball 꺼내는 거는 천천히 절 따라오는데 근처에 오면 터져요. 근데 데미지가 엄청 세기 때문에 가능한 한 좀 멀리서 그것도 슬컨으로 피해주고 타주고. 근데 대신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조금 멀리 떨어져서 유인하고 이제 거인한테 다가가서 이런 식으로. 아, 정말 위치 봐라, 위치 봐라. 못 때리게. 슬컨으로 피해주고 타주고, fireball 오니까 대시로 멀리건치, 멀찌감치 빼주고, 슬컨. 왜 이래? 오케이, 없어졌죠 fireball? 굳이 안 없어져도 때려도 되는데 멀리 빠지기만 하면 각이 좀 안 나왔어요. 스태미나 좀 채워주고, 자, 다시 fireball 하나 붙었죠? 손바닥은 장풍인데, 아니 레이저인데 저를 따라오기 때문에 이쪽을 보고 쏘곤 뭐 안 보고 쏘곤 무조건 대시로 피해주세요. 한 번은. 이쪽을 뭐 이쪽 방향을 안 쏜다고 진짜로 이쪽으로 안 쏘는 게 아닙니다. 피해주고, 오케이. 스태미나가 너무 많이 달아 기마전. 자, 그냥 대시로 붙어서 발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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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목 빼주고, fireball에서 멀리 떨어지고, 이제 레이저 쏘겠죠. 대시 한번 눌러서 빠르게 피해주고, 이건 발목, 발목, 발목 빼주고, 어, 범위 마법이니까 멀리 빼주고요. 걸리면 그냥 끔살합니다.
슬컨 해주고 fireball 오니까 욕심 부리지 말고 발목으로 안 가고 멀리 빼고 다시 다가가지고. 근데 저기 때릴 각이 안 나오겠네요. 아, 망했다. 멀리 빼주자. 올라가가지고 언덕에 해야겠다. 대시로 피해주고 안 가면 되지. 너 거기서 안 내려오면 나도 안 가. 어디 유인해서 그냥 죽이려고. 통하지. 버그 걸렸나? 안 내려오냐. 아이고. 나무 뒤에 있으면 참고로 레이저 안 날라옵니다. 지금 나무가 좀 뭐 타거나 해요. 슬컨으로 피해주세요. 아하이. 잘 되던 게 또 왜 이러나. 자, 발목 이 페이지로 곧 넘어갈 것 같네요. 한두 대만 더 때리면. 패턴이 좀 보였는데 이 페이지 시작하고 나서 한 한 대, 두 대 정도만 때리고 범위 마법, 범위 마법 쏘니까 바로 빼주세요. 그 다음에 범위 마법에 이어서 화산 폭발까지 멀찌감치 떨어뜨려주고, 멀리까지 날아오긴 해요. 날아오긴 하는데 그래도 좀 멀리 있으면 궤적을 보고 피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조금 있으니까 이 페이지부터는 fireball 동시에 두 개 소환합니다. 두 개는 한 개가 비슷해요. 어차피 따라다니기 때문에. fireball에서 멀어지면 오른쪽 발목만 있죠. 데미지가 좀 덜 들어가긴 하는데 이게 안전해. 그리고 레이저 쏘면은 항상 대시로 피해주고 이쪽을 안 쏘더라도 왼쪽, 그러니까 멀찌감치 저하고 상관없는 방향으로 쏘는 것조차도 날아오는 게 저한테 날아와요. 그리고 설사 저한테 안 쏘더라도 혹시라도 맞으면 거의 집단 데미지이기 때문에 쏠 때 대시 한번 눌러서 피해준다. 그런 느낌으로. 크로크롬 발바닥 그 범위 마법 멀찌감치 떨어져, 떨어져 주고 이제 대시에서 어, fireball 두 개 소환하겠죠? 아니면 찍기, 찍기면 이렇게 대시로 들어가서 이렇게 fireball 두 개 소환하죠. 때리고 빠져, 일단은 빠져줘. 일단은 레이저 쏠 텐데 fireball한테, fireball이 터지면은 너무 많이 달아요. 그럼 바로 암살당하기 때문에 일단은 좀 멀리 떨어져 주고 거인을 이쪽으로 유인하던지, 어, 저렇게 굴러서 다른 데 가잖아요. 그럼 이제 fireball한테 멀어졌으니까 저렇게 찍기 나오면 대시로 파고들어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스태미나 채워주고요. 오케이. 자, 빠져서 거인 마법이죠? 아니구나. Fireball. 너무 욕심 부리지 마세요. 한 방 한 방 데미지가 너무 셉니다. 욕심 부리다 저 많이 죽었어요. 다 깼는데. 자, 멀리 돌아주고 레이저는 소드 안 한번 대시 눌러준다는 느낌이에요. 저는 여기서 lock on 푸는 게 편해서 풀어서 하는데 어, 편하실 대로 하세요. 레이저 쓰면 일단은 대시 한번 눌러주고 어, 소드 난사 때리죠? 코 누른다. 한 방, 두 방, 세 방. 오케이. 에너지 많기 때문에 맞춰주고 레이저는 무조건 대시 한번 눌러준다. 팡, 멀리, 멀리, 멀리. 괜히 뭐 걸지 말고. 에너지 조금 남았다고 조바심 내다가 다시 죽으면 이게 훨씬 귀찮거든요. 했겠죠? 해주고. 자, fireball 때문에 그리지 않아요. 레이저는 한번 대시로 피해주고. 돌아가면 fireball이 저 쫓아오겠죠? 그때는 붙지 않고 조금 돌아서 각을 좀 보는 거예요. 오케이. 거인이 오히려 멀리 갔으니까 레이저로 피해주고, 더, 둘, 셋. 하나, 둘, 두 대만 피할 스태미나 남겨주고. 자, 거의 다 끝났어요. 레이저 달려서 피해주고. 그 발목에 발찌 있는 데는 때리니까 저 발찌 때문인지 에너지가 조금 달더라고요. 그래서 발찌를 때려도 되고 안전하게 조금 더 뭐 종아리 부분 때리면 조금 더 더 들어가는 것 같아요, 데미지가. 살짝 보고, 자, 하고 들어, 하고 들어서 자, 욕심 부리지 말고 일단 빠져주죠. 오! 큰일 날 뻔했네. 오, 진짜 마지막에 꼭 이래. 흘려서 피해주고요. 파이어볼한테 피해주고, 레이저도 피해주고. 자, 끝난 것 같은데, 어이구, 말도 안 돼. 힘이 없어가지고 못 때리냐, 아주. 자, 입김은 멀리 멀리 돌아주세요. 빠른 속도로 돌아주시고, 멀리까지 오니까 옆으로 피해야지 뒤로 피한다 생각하지 말고. 레이저는 한번 대시로 피해준다. 돌아서 다리를 때려준다. 예, 이렇게 불의 거인 끝났습니다. 불의 거인은 기본적으로 기마 상태로 상대한다. 그리고 찍기나 무슨 눈 뿌리기 같은 거를 슬컨으로 무적 상태에서 피해준다. 네, 그런 식으로 플레이하면 되겠습니다.